대학 태권도 엘리트 선수들이 지각한 지도자의 변혁적 리더십과 경기력의 관계에서 성취 목표 성향과 선수 만족의 병렬 다중 매개 효과를 발표할 경희대학교 중국 유학생 주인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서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태권도는 대한민국의 국기로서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어 현재까지 이백십 개국이 세계 태권도 연맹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세계 축제인 올림픽에서 태권도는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부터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까지 칠 회 연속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세계적인 종목입니다. 하지만 이번 도쿄 올림픽에서 태권도는 종주국인 한국이 올림픽 역사상 처음으로 노골드의 성적을 받았는데, 이는 태권도 엘리트 선수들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올림픽 개최가 미루어지면서 훈련과 실전 감각 부족으로 인한 결과입니다. 즉, 태권도 엘리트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스토, 어, 어느 날 스포츠 지도자는 선수 훈련 이외에도 복잡하고 전문화된 역할과 임무가 요구되기 때문에 지도자는 선수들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도록 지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황서징은 지도자의 지도 행동은 선수들의 개인 잠재력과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게 하는 스포츠 수행에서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스포츠에서는 지도자의 효과적인 리더십이 요구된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생성된 리더십 중 변혁적 리더십이 부각하고, 부각하고 되어 있습니다. 변혁적 리더십은 선수 구성원들로 하여금 리더는 신뢰하고 충성하게 만드는 노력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선행연구를 살펴보면 축구, 태권도, 배구 등 다양한 종목을, 종목에서 변혁적 리더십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으며, 이는 변혁적 리더십이 지도의 중요한 역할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취 목표 성향은 특정한 성취 상황에서 지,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여 획득하고 증명해 보이고자 하는 욕구를 성취하고자 하는 목표입니다. 서빙은 성취 목표 성향이란 개인이 그 상황에서 어떻게 지각했는지, 개인이 성취 상황에서 성공과 실패의 원인이 무엇인지의 차이를 의, 의미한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선수 만족은 운동선수가, 운동선수가 선수 생활을 수행하는 과정을 통해 얻게 되는 경험과 운동 수행 결과를 평가함으로써 얻게 되는 개인의 정서 상태로 정의됩니다. 신성진은 대학 태권도 선수는 경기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관심이 매우 민감한 시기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연구, 연구의 필요성을 제기하였습니다. 따라서 대학 태권도 엘리트 선수들이 지각한 지도자의 변혁적 리더십, 성취 목표 성향, 선수 만족 및 경기력의 관계를 밝히는 연구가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선행 연구를 바탕으로 변혁적 리더십, 성취 목표 성향, 선수 만족 및 경기력 간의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검증, 검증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의 연구에서는 성취 목표 성향과 선수 만족의 매개 효과를 검증된 연구가 미비한 상태이며 변혁적 리더십과 경기력의 관계에서 성취 목표 성향과 선수 만족의 매개 효과에 관한 연구가 필요합니다. 본 연구의 목적은 변혁적 리더십, 성취 목표 성향, 선수 만족, 경기력을 통합한 변혁 다중 매개 모형을 설정하여 대학 태권도 엘리트 선수들이 지각한 지도자의 변혁적 리더십이 경기력에 직접적인 영향, 영향력을 검증함과 동시에 이러한 영향이 성취 목표 성향과 선수 만족을 매개 변수로서 어떠한 과정을 거쳐 발생하게 되는지 파악하며 이를 통해 대학 태권도 엘리트 선수들에게 경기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초 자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연구 방법입니다. 연구 모형 및 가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본 연구는 대한태권도협회 선수로 등록된 대학 엘리트 선수를 대상을 모집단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설문지 조사는 비확률 표본 추출법 중 편의 표본 추출법을 사용하여 총 이백구십육 분을 회수하여 부성실하거나 오류가 있다고 판단된 자료는 제외하여 최종적으로 이백사십일 분을 분석에 사용하였습니다. 인구 통계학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측정 도구입니다. 측정 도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연구의 타당도와 신뢰도 검증입니다. 본 연구의 모형 적합도를 검증하기 위해 확인적 요인 분석을 실시하였으며 결과는 모두 기준치와 부합하여 적합한 모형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판별 타당성은 계산식을 적용하여 모든 개념의 판별 타당성을 갖는 것으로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은 자료 처리 방법입니다. 본 연구는 에스피에스에스 이십오 버전, 에이머스 이십사 버전을 이용하여 빈도 분석, 확인적 요인 분석, 신뢰도 분석, 상관관계 분석, 기수 통계 분석, 다중 모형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다음은 연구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연구는 변혁적 리더십, 성취 목표 성향, 선수 만족 및 경기력 간의 지적 효과 및 다중 매개 효과를 검증하기 위해 피어슨의 상관계수를 산출하였습니다. 정규성을 확인하기 위해 기수 통계를 분석하였습니다. 상관계수는 점 팔 이하로 나타나 다중 공통성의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표준 편차, 왜도, 첨도는 모두 기준치를 초과하지 않아 정규성의 가정을 충족하였습니다. 구조 반동식 모형을 통해 변혁적 리더십, 성취 목표 성향, 선수 만족 및 경기력의 구조 관계를 알아보기 위하여 모형의 적합도를 검증하였습니다. 적합도 검증 결과 모두 기준치와 부합하여 적합한 모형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직접 효과 검증입니다. 병렬 다중 매개 효과 분석에 앞서 설정한 연구 모형에 따라 독립 변수, 종속 변수, 매개 변수 간의 직접 효과를 분석하였습니다. 변혁적 리더십은 성취 목표 성향에 정적인 영향을, 성취 목표 성향은 경기력에 부적인 영향을, 변혁적 리더십은 선수 만족에 정적인 영향을, 선수 만족은 경기력에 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변혁적 리더십은 경기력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병렬 다중 매개 효과 검증입니다. 병렬 다중 매개 효과 검증은 팬텀 변수 모델링을 활용하여 bootstrapping 검증을 실시하였습니다. 그 결과 변혁적 리더십과 경기력의 관계에서 성취 목표 성향의 매개 효과는 부적으로, 변혁적 리더십과 경기력의 관계에서 선수 만족의 매개 효과는 점적으로 유의하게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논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대학 태권도 엘리트 선수들이 지각한 지도자의 변혁적 리더십은 성취 목표 성향에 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의 엘리트, 엘리트 스포츠는 위계 질서 문화가 자리 잡고 있어 지도자와 선수 간 관계의 장벽이 다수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지도자는 선수에게 신뢰와 관심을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지도자부터 올바른 지-, 위계 질서로 변화시켜 선수들을 신뢰하게 하고 만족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둘째, 대학 태권도 엘리트 선수들의 성취 목표 성향은 경기력에 부족, 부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학 태권도 엘리트 선수들은 경기에 이기고 싶은 마음이 강할수록 이로 인해 발생한 긴장감과 시-, 스트레스 등 심리 요소 때문에 오히려 경기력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선수들은 본인의 성취 목표를 현실적으로 설정하여 지도자는 선수들에게 경기의 올바른 사고방식을 파악하여 부정적인 심리 요소 없이 경기를 즐길 수 있는 방향으로 이끌어내야 한다고 판단됩니다. 셋째, 대학 태권도 엘리트 선수들이 지각한 지도자의 변혁적 리더십은 선수 만족에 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선수들은 지도자와 매우 밀착된 관계 속에서 지도자가 지나치게 엄격하거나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못한, 못한 경우에는 지도자가 먼저 선수들과 개별적인 상담과 소통이 이루어져야 하며 선수들의 개인적인 고민을 해결하여 욕구는 충족해야 한다고 판단됩니다. 넷째, 대학 태권도 엘리트 선수들의 선수 만족은 경기력에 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선수들은 장기적인 경기 목표를 설정하여 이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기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전, 전까지는 선수들은 만족도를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따라서 선수들은 장기적인 경기 목표도 필요하지만 하루만의 목표를 설정하고 도달하여 작은 목표를 통해 매일의 만족도를 높이는 것도 중요하다고 판단됩니다. 다섯째, 대학 태권도 엘리트 선수들이 지각한 지도자의 변혁적 리더십은 경기력에 유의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선수들은 경기에서 성공적인 경기력을 발휘할 수, 발휘하기 위해 엄격히 통제된 생활 속에서 강도 높은 훈련과 체중 조절을 실행하게 되면서 극도의 심리, 심리적 스트레스 상태에서 지도자의 변혁적 리더십은 경기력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여섯째, 대학 태권도 엘리트 선수들이 지각한 지도자의 변혁적 리더십과 경기력의 관계에서 성취 목표 성향이 부족으로 다중 매개 효과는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학 태권도 선수는 중고등학교 선수 때 해왔던 훈련과 달리 어릴 때보다 경기 경력이 더욱 많아지면서 성인이 되어 자기 판단 능력도 성숙해지었습니다. 선수들은 자기 통제 능력이 강해지면서 스스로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도자는 선수들을 관찰하면서 선수들의 부담감을 주지 않게 선수의 특성에 맞는 지도 방식과 목표 설정 방안이 마련되어야 한다고 판단됩니다.
이구째 대학 태권도 엘리트 선수들이 지각한 지도자의 변혁적 리더십과 경기력의 관계에서 선수 만족은 정적인 다중 매개 효과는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도자가 선수들의 최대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선수팀의 변화를 유도할 수 있는 리더십은 중요하지만 선수들의 만족도는 소홀히 할 수 없는 요인이라고 판단됩니다. 최근 한국 체육계에는 폭력, 성폭행 등 부정적인 여론 때문에 엘리트 선수팀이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외부의 악평으로 인해 선수들의 부정적인 정서가 생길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지도자의 변혁적 리더십은 중요시 되어야 하지만 선수들의 만족도를 높이는, 높이기 위한 운동팀의 환경과 분위기는 개선할 수 있는 방안도 매우 중요하다고 판단됩니다. 다음은 결론 및 제언입니다. 결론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경희대학교의 주의남 선생님이었습니다. 아, 다음은 한국스포츠교육학회 김동환 문다인 선생님의 유스포츠 지도자들의 한국형 유스포츠에 대한 인식 분석입니다. 아, 발표자는 문다인 선생님입니다. 예, 발표 부탁합니다.